여러분, 막창 좋아하세요? 저는 막창 무지하게 좋아하는데요. 저번에 찬앤찬 영상이 엄청 많은 사랑을 받아서 오늘은 구공탄 막창으로 돌아왔습니다. 대구 3대 막창으로도 유명한 구공탄은 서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초벌이 되어서 나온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쌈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고요. 아, 이거 진짜 4인분으로도 부족해서 결국은 2인분을 더 추가했습니다. 한 번은 삶고 초벌해서 나오는 막창이라 다른 곳보다는 많이 부드러운 편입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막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좋아하실 거예요. 칼칼한 된장찌개도 좋았고 새우가 들어있는 해물라면도 좋았고 마무리는 칼칼하게 아시죠?